아, 안녕하세요. 어, 제가 내일 그 현장에서 설치하는 건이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갖다가 이제 설치하러 가면서 그 준비 과정하고, 그리고 뭐 설치해서 그 현장에서 그 발주자분한테 허가를 받아서 좀 뭐랄까 좀 이 그 좀 이 카페 디자인하고 뭐 이렇게 시, 실제 인테, 그 커피 머신 설치하는 걸 갖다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잘 될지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은 여기는 이제 뭐 인테리어 업체한테 좀 뭐랄까 좀 소개받아 가지고 가는 곳, 가는 건데, 어, 뭐 저번에 인테리어 할 때 작년 여름에 한번 거기 현장 가서 일해봤는데 뭐 잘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사소하게 조금 어긋나는 게 몇 개 있었는데 뭐 그 정도는 다 현장 가면 다 있는 일들이니까 그 그것만 이번에 가서 좀 뭐랄까 거긴 또 카페를 좀 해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디자인이나 이런 걸 갖다가 가능하면은 이제 보면서 조금 이제 좀 제 나름대로 의견을 갖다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따로 머신 영업 같은 건 안 하고요. 이제 보통 그 큰 업체에 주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 주문하셨을 때 보통 저한테 외주를 줘요. 아, 이제 거래 업체들이 들이 이제 자기들이 가기 애매한 경우에는 이제 외주를 주는데, 그러한 경우에서만 좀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본업이 머신 수리나 이 설치하고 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랄까 이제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아, 일단 현장에 가면은 이게 지금 차, 제 차에 가득 실어 놓은 건데, 뭐 제 차는 조그맣지만 일단 나름 알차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이 현장에 가면은 진짜 뭔 일이 있을지 몰라요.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장 사진을 받아 놓은 것도 아니고 현장 답사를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진짜 가능하면은 필요한 도구들을 갖다가 좀 바리바리 이제 좀 싸가지고 진행 이제 내일 설치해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머신은 심의 공오 시그니처고요. 이건 테스트 한번 마쳤고, 그리고 바이타믹스, 그리고 저쪽 안쪽에 있는 게 그 암핌 그라인더고, 그리고 이쪽에 열어도 되나?
아, 네. 이쪽 암핀 그라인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호스 밑에 보면은 정수 필터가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나? 뭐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에버퓨어를 좀 좋아하는데 뭐 상황에 맞춰 가지고 플럭스도 요즘은 많이 쓰고 있고요. 뭐 파라곤도 간간히 잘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고요. 일단은 가장 개인 좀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이제 이런 그 피팅들인데, 이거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좀 난잡합니다. 이게 현장이 뭐랄까 급수 라인과 머신과의 거리도 얼마인지 모르고 제빙기와의 그 사이의 거리도 모르고 뭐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최대한 바리바리 싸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서 현장에서 좀 상황을 보고 이제 좀 하나하나 해결을 하는 거죠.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그 경동택배 쪽에 가서, 아, 기본적으로 좀 설치하게 되면은 절연 테이프하고 테프론 테이프는 꼭 있어야 돼요. 이런 것도 이제 현장이 뭐랄까 이제 그냥 일반 매장 같은 경우에는 좀 시내 쪽 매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철물점 같은 데 가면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게 무슨 지방이나 아니면은 이제 설치 중에서 제일 힘든 이제 뭐 백화점 이런 데 안에 들어가면은 한번 나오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잘 도착해서 다시 한번 찍을 수 있길 희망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장에 도착했는데 어, 생각보다 인테리어가 좀 많이 진행되진 않았어요. 이렇게 현장 보시면은 지금 공사 중인 상황이고, 어, 일단 뭐 설치 의뢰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설치를 마무리 지을 건데, 하기 전에 이제 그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서 그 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좀 그 대부도에 있는 카페인데 지금 매장이 상당히 넓어요. 이쪽 폭, 여기 보시면 여기 폭으로만 한 사 미터, 삼, 카운터만 한 삼 미터 넘게 이렇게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싱크대가 저기 이쪽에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 냉장고 하나, 두 대 있고, 그 제빙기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싱크대가 있으면은 음료 작업 공간은 이 부분에서 거의 다, 이쪽 부분에서 거의 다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쇼케이스 여기다 배치를 하면 이쪽이 높은 확률로, 이 전변이 높은 확률로 이제 포스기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발주자랑 얘기를 했는데 좀 이쪽 부분에 지금 커피 머신을 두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 그리고 그라인더, 온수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은 이제 그 퇴, 그 이제 퇴출구, 그러니까 이제 뭐 나가면서 음료 버리고 갈 때 이런 데다가 다 두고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는 이제 카운터의 기본적인 동선적인 부분인데, 뭐 이거는 뭐 작업하시거나 이런 환경에 대해서는 이제 좀 나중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좀 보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올릴 건데, 보시면은 인테리어 하신 분이 여기다 이제 급배수를 이렇게 빼 놓으셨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이용해 가지고 어, 또 여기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거 다 구멍 뚫어 가지고 전기는 이쪽에 빼주셨는데 여기 또 이쪽도 또 구멍 뚫어야죠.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구멍을 뚫으면서 작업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 솔직히 이제 이게 아주 차라리 이 서랍장이 없으면은 정수기를 정수필터 옆에 달았을 텐데, 지금 그럴 사이즈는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아래쪽으로 넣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작업을 하면서 간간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자, 일단은 구멍 뚫는 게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 야, 이게 또 구멍 뚫는데 거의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게 왜냐면 제가 전문 장비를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구멍 뚫으려고, 그 다음에 요게, 요 폭이 너무 좁아 가지고 드릴이 안 들어가 가지고 진짜 간신간신히 뚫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멍의 위치는 이렇게 머신 뒤쪽에다 놔두셔도 되고, 또는 가장 좋은 거는 배수구에서 바로 이렇게 라이, 그 배수 라인이 바로 뚝 떨어지도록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특히 그 요런 뭐랄까 이, 이, 그러니까 물받이가 작은 얘들, 그 대표적으로 이육일이나 이런 얘들은 이렇게 떨어지도록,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지도록 해야지 이게 뭐랄까, 그리고 또 지금 나오는 이구팔 같은 경우에도 배수관이, 그러니까 관을 그냥 바꾸시면, 이런 관으로 바꾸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거 샀을 때 주는 이제 그 두꺼운 관들은 이렇게 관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뒤쪽까지 가다 보면은 이게 복수가 생, 이게 좀 휘다가 이게 뭐랄까 물이 바로 내려가지 않고 이게 고였다가 내려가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제 뭐 이쪽, 이, 이쪽을 통해서 역류한다든지 아니면은 요쪽 부분이 새요. 왜냐면 고여 있으니까 이게 그 좀 뭐랄까 바로 내려가지 않고 고여 있다 보니까 이쪽 부분이 좀 새는 경향들이 있어 가지고 가능하시면은 이렇게 떨어지게 하시는 게 어, 그 배수를 관리하시는 데 좋습니다. 어, 지금 이 설치를 갖다가 보통 하러 오게 되면은 제빙기, 온수기, 그리고 머신 이렇게 같이 설치하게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제빙기는 다른 업체에 맡기셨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문제가 몇 개 생겨가지고 어, 제빙기를 반품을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머신하고 온수기만 연결할 건데, 어떻게 지금 이쪽의 상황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안에다가 지금 정수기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뭐 그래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수도죠. 그래서 지금 수도가 잠겨 있고 제빙기랑 물려 있는데 이것을 분해하고 머신을 꽂아 줄게요. 잠깐만요. 아, 어? 피팅, 아, 여기 있다. 자, 이 피팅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고무로 돼 있죠. 이런 바킹이 있으면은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근데 잘못 갖고 왔네. 제 이거 맞는 걸로 다시 갖고 와서 다시 잠깐. 보통 설치하러 오면은 어, 머신하고 온수기하고 제빙기하고 이런 식으로 같이 설치하는데, 지금 여기는 제빙기는 다른 업체가 설치하기로 돼 있어서 그 머신하고 온수기만 설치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 보시면은 여기 수도에 맞는 피팅이 이건데, 보통 여기 고무 바킹이 있는데 잊어버렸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테프론에 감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 물이 새지 않습니다. 자, 얘는 충분히 꽉 잠가 주시고요.
그리고 어디냐? 이제 수도를 연결하면서 피팅을 꽂아줍니다. 꽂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꽂아주고, 자, 여기서 보통은 팔분의 삼으로 바로 꽂는데 지금 현장에 왔는데 맞는 게 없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확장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수 필터는 어디에 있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걸어 두시면 좋은데 유지 관리할 때 뭐 상황이 그렇다면은 그냥 적당히 맞추시면 돼요. 단지 그 에버퓨어는 여기 안에 보면 화, 화살표가 있는데 입과 인하고 입이 따로 돼 있으니까 그것만 맞춰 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잠깐만요. 얘를 이 정도 가능하시면 타이트하게 잡으셔서 좀 이게 놀지 않게 해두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래야지 보기도 좋고 관리할 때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하고 좀 집어넣고, 이쪽은 이제 그 이게 얘는 정수 그 머신으로 가는 거에서 이제 또 이쪽은 온수기로 빠질 거여 가지고 이렇게 꽂아주고요. 잘 나오네. 그리고 이제 머신 급수를 이쪽으로 꽂아서 머신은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수기로 갈 건데, 온수기는 온수기 앞쪽에 스위치 하나 정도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예, 꽂고 스위치 달고, 여기서 이제 지금 필터가 새 거기 때문에 그 물 좀 잠깐 빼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잠깐만요. 여기 걸어서 잠그고 있다는 수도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아이씨, 지금 여기서 일단 한 이 리터 정도를 갖다가 빼주는 게 좋아가지고 일단 빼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을 좀 빼고 다시 잠가줍니다. 잠고 머신하고 결합시키고요. 그리고 이게 배수관인데, 배수관은 이쪽에서 잘라서 딱 맞게 타이트하게 해서 집어넣는 게 유지 관리할 때 제일 좋아요. 나중에 좀 유격을 뒀다가 복수 생겨가지고 아, 그런 일이 생기면 곤란합니다. 자, 그리고 아, 이제 온수기는 길이 맞춰가지고 하면 되고요. 잠깐만요. 자, 이게 전기는 제가 상황이 안 돼가지고 이걸 지금 마무리 지으면서 보여드리는데, 머신이 보시면은 노란색하고 파란, 그러니까 보통 머신이 선이 다섯 개가 있는 경우가 있고 세 개가, 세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다, 뒤에 다섯 개는 이제 사상, 그, 그, 이제 좀 사상 연결이라고 나와 있는 거고, 보통은 이제 세 개로도 하셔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하고 녹색 있는 게 접지랑 연결해 주시고요. 파란색은 그냥 뭐 파, 만약에 단상으로 연결하실 거면 나머지는 그냥 각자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개짜리는 저는 그냥 같이 묶어 가지고 하나로 만든 다음에 하나의 선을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전기, 솔직히 머신 연결할 때 보면은 그 전기 부분 말고는 특별히 위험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전기만 하실 때 차단기 반드시 내리시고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단독으로 뽑, 단독으로 뽑으셔가지고 쓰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 어, 그렇습니다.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치는 마무리 됐고요. 이제 지금 정상 작동하는지 체크하고 있는데, 어, 아까 빼먹은 것 중에 하나가 머신 앞쪽에 이렇게 그 이쪽에 가끔씩, 정말 가끔씩 정수 필터 터질 때가 있어요. 그게 그 머루, 그룹, 그 머신으로 들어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댐퍼 같은 거 다는 경우 달아두기도 하거든요. 저는 가능하면은 저런 거 좀 달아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거 달았고요. 그리고 이게 이러 이제 보통 보시면은 설치나 이동 같은 거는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단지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생각보다도 머신이 초기 불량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걸 대처하기 어려운 거지, 그 연결하실 때는 급수하고 배수하고 전기 이 세 부분만 해주시면은 이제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만약에 이 어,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뭐 이게 완전 난장판인데, 아, 이거 어떻게 편집하지? 일단은 최대한 편-, 잘 해서 아마 편집도 너덜너덜 할 텐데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